예, 그리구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구라입니다. 예.
그리입니다.
예, 저는 이 마스크가 이제 김포 거예요, 김포.
저는 그냥 일반 거.
김포시청에서 준 건데, 저희가 이제 그 지난번에 했던 그, 아버지가 이제 아들한테 유언처럼 물려주고 싶은 맛집 반응이 좋았어요.
아, 예.
생일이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생일은 또 안 나오더라고. 알 수가 없어, 진짜. 그지?
생일에 오히려 관심은 없고 유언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어? 유언이, 아, 그래요?
죽음에 관심이 많지, 태어난 거에 관심이 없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그 먹방이라는 이런 거에 굉장히 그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저기 목살집 연락 많이 받았어요? 거기 어디냐고?
뭐요? 예.
진짜로?
결국 같이 가자고.
어허, 그래서 저희가 오늘 또 여의도에 있는 저희가 이제 맛집인데요. 최양락, 그리고 팽현숙 씨가 지금 남양주에서 순댓국집을 하시는데 그 집에 어떤 기술 전수를 해준 집이 이 집입니다. 예.
아, 잘 되고 있어요?
예, 굉장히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오늘 저희가 한번 특별한 분과 한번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오, 오, 네네.
여기 아마 뭐 역사를 이제 두루두루 이제 꿰뚫고 계신 분인데 그분과 함께 오늘 그리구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그 지난번에 그 먹방, 아버지가 아들한테 정말 유언처럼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맛집, 여기에 이제 인연을 맺은 거는 저는 한 2000년대 초반 정도 사장님께서 이제 롤렉스 시계를 차고 서빙을 보는 순댓국 재벌이구나.
여기서요?
굉장히 유명한 집인데 이 순댓국집은 진짜 거의 한 40년 단골이십니다. 우리 엄영수 선배님과 오늘 같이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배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엄영수입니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과 같이 여의도에서도 이렇게 만나뵙고 식사를 하게 되고, 개그맨들 그 옛날 고생하던 시절을 쫙 이렇게 회상하니까 여기 순댓국집을 우리가 또 늘 먹던 거니까 또 값이 싸고.
예. 자주 왔었죠? 예. 예.
그런데 여기 순댓국집 사장님은 그때 이 순댓국을 해가지고 외제차를 타셨어.
네, 예. 돈 엄청 벌었죠? 아, 그 당시에도?
그 타기 어려운 걸. 그리고 골프를 우리가 막 배울 때야, 그게.
예, 맞아, 예.
배우지만 회원권이 없어갖고 골프장에 못 나가는 거야. 그런데 골프장 회원권도 있어.
그 연간회원권이잖아요.
연간회원권이지.
그러면,
연간이 아니라 평생이지, 평생.
그러니까 개그맨들이 목표가 순댓국이야.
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셨습니까? 네,
아이고, 형님, 맞아.
손이 경기를 해, 손이 경기를 해.
예. 머리고기 좋아하세요?
아, 머릿고기 좋아하지만 그때 돈이 없어서 못 먹었지. 네, 그냥 뭐 이 순댓국만 먹어도 황공하고 그런데,
여기 새우젓이, 예.
여기 있으십니다.
내 건 안 보이고 남의 것만 보여, 항상.
네. 아, 깜짝 놀랐네.
그래요. 항상 그래서 저기, 그래서 사실,
새우젓이 있는데,
얼마나 새우젓을 좋아하시길래 내 거부터 드시나.
예. 아니, 그래서 있잖아요. 인간사에서 그래서 말썽인 거예요. 나도 있는데 남이니까 커 보이니까. 또 욕심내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 거는 집에 가서 먹어야지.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예. 정말 맛있습니다. 예.
우리 어머님이 순대 장사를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 38선 넘어오셔갖고, 그 저 경기도 화성이라는 데서 시장 바닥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순대 장사를 하시고,
화성에서. 형님, 그럼 저기 있잖아요. 순댓국 아주 물리게 드셨겠네. 그냥 별로 안 좋아하시겠다.
아니, 그래도 순댓국 하면 옛날 추억이 있고, 또 어머니 생각이 나고.
예. 아, 정서. 예.
근데 여기 와가지고 내가 재벌 순댓국을 만난 거야.
그래서.
근데 저분은 장사 철학이 또 하루에 만들 양을 딱 만들고 딱 팔으면 거기 끝이야.
맞아, 맞아, 맞아. 예. 장사 접죠.
더 이상 안 만들어요.
예. 예. 맞아요.
휴일이 없어요, 여기?
예. 예. 수다 먹어봐요.
어이구, 와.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웬만한 그 장사들은 이제 35년, 30년 지나서 가보면 주인이 바뀌어요.
예, 맞아, 맞아.
바뀌어도 몇 번 바뀌어. 돈을 벌어서 딴 데 갔다든가, 또는 권리금을 받고 팔아내겠다든가, 아니면 또 이제 장사가 잘 안 돼서 또 폐업을 했다든가, 아니면 어떤 장사가 잘 되니까 다른 장사로 또 옮겨간단 말이야. 하여튼 그래서 주인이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몇십 년 있다 와도 똑같아.
아, 선배님, 근데 있잖아. 여기처럼 장사가 잘 되는데, 이거 솔직한 얘기로 노력을 하면은 땅 짚고 헤엄쳐. 근데 이걸 넘길 이유가 없죠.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왜 순대로 성공을 못 하셨을까?
그건 맛 아닐까요?
그게 왜냐면 그 화성이라는 조그만 동네 시골 마을의 그 시장성, 서울이라는 이 천만이 넘는 이 대도시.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대도시로 왔어야 되는데 화성에 그때 머무신 게.
말아져 나오네요. 밥이 미리 말아져 나오네.
아니, 근데 사실 맛도 사실 중요하지만 맛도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시장성이. 그러니까 밥을 이제 내가 보니까 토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토렴.
그리고
어때요? 먹어보니까 어때? 어때? 먹어보니까.
아직 안 먹었는데요? 이거?
안 먹었어? 응. 먹어봐.
네. 이 집 순대는 먹으면 기름이 없어, 기름이.
아, 담백하네. 아, 담백하네, 담백해.
어떻게 이걸 만드는지 모르지만
와, 진짜다.
진짜야? 진짜야?
진짜 담백하다.
기름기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냄새가 안 나.
진짜 기름기가 없는데?
아니, 선배님, 근데 왜 안 드시는 거야? 식사하고 오셨죠?
아주 말하느라고.
<laughs> 아니, 억지로 드시지 마세요.
나는 또 우리 또 양반 스타일이라 또 말할 때는 밥을 안 먹잖아. 그래서 맨날 손해를 봐요, 내가 보면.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저는 오늘 사실 여기 KBS 이제 PD들하고 제가 점심 약속이 있어서 중국집 가서 이제 조청을 하게 이제 밥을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니, 도대체 그럴 거면 먹방을 왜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카페 가서 얘기를 해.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집이 너무 맛있어서 제가 동현이한테 한번 소개 좀 해주고 싶었는데 여긴 진짜 깊이가 달라.
네.
여긴 진짜 유명한 집이야. 어때요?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저기 그 엄영수 선배님도 사실 지금 유튜브 하잖아요.
그렇죠.
아, 진짜요?
구독자가 어떻게 돼요?
구독자가 안 늘어요.
그게 얼마예요?
지금 나도 안 보니까 구독자가 기억이 안 나지.
아, 그래서 내가 한번 엄영수 TV를 한번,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근데 봐봐야겠네. 엄영수 TV인가요?
엄영수 TV가 근데 저기 컨텐츠 주로 뭐 하죠?
엄영수 TV는 내가 살아온,
응.
1000명.
내가 살아와 그 교훈이 될 만한, 그래서 사람들이 교훈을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구독자 수가 안 늘어요.
구독자가 1300명인데 조회수가 평균적으로 2000에는 나와.
1300명. 한 2000명 나오네.
그러니까 구독자 거의 다 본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구독자 수가 안 늘더라도 계속 내 길을 가겠다.
아니, 그래도 이제 약간 좀 구독자 수가 좀 늘었으면 하는, 근데 좀 서운한 건 있잖아요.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내 걸 좀 봐줬으면 하는 그런 서운함이 있는데.
그러니까 섭섭한 건 잠깐이고, 섭섭한 건 잠깐이고.
오늘 저희가 사실 이제 엄영수 선배님 모신 거는 워낙 뭐 제가 또 저희 존경하는 선배님이시고 또 엄영수 선배님 어떤 그 개그 이런 것도 내가 좋아하고, 예.
이거 엄청 사석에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저한테 존경한다고.
근데 지난번에 이제 그 제가 했던 그 구라철에 나오셔가지고 아주 엄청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거.
그래서 조회수 한 45만 뷰 정도 나오고. 근데 그래서 엄영수 선배님하고 한번 좀 다시 한번 좀 해서 얼굴 좀 뵙고, 또 여의도는 또 엄영수 선배님이 또 터줏대감이 돼서 그래서 한번 여기 이렇게 왔는데, 아까 동현이가 사실 요즘 그 살을 빼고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식단을 해가지고 식사를 이렇게 막 안 해요.
감사합니다. 그죠?
근데 먹어보니까 맛있지?
아.
아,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지? 이런 거 먹고 운동 열심히 하면 됩니다. 괜찮죠?
네.
사장님을 한번 제가 한번 모시고 와서 사장님한테 좀 얘기 좀 한번 들어야 되는데, 동현아, 그럼 선배님하고 좀 얘기 좀 하고 있어요. 저희 아들 처음 보시죠?
아니, 몇 번 많이 뵀는데,
아.
애기인 줄 아셨다고 했어요.
애기요?
뭐, 그냥 애기 시절에 봤지, 그때는.
아, 예.
23입니다, 23.
네, 글쎄, 연예계에 이제 그, 말하자면, 등용을 해가지고 가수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보다도 지금 훨씬, 네,
좀 잠깐 앉으시면 안 되나? 야, 35년 동안 여기서 그냥 장사하신 거예요? 네. 와, 대단하시네, 정말. 아, 제가 옛날에 그 사장님 여기 워낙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왔다가 사장님이 돈을 뭐 엄청 버신다 그래서 쓱 봤더니 롤렉스를 차고 이제 서빙 보셔가지고 내가 그게 머릿속에 확 남아가지고 제가 그냥 어디서 우스갯소리, 야, 여기도 그저 순대국 사장님은 제가 재벌이죠. 이러면서 서빙 보는데 롤렉스를 차셔서 내가 뭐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 했는데, 아니, 근데 사장님이 이거를 기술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개발하신 거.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진짜 미쳤어.
응.
네.
제가 먹어본 순댓국 중에 진짜.
근데 제일 맛있어, 여기.
보통 사장님들 같으면 이제 밑에 사람을 두고 사장님 얼굴 한번 보려면 힘들어.
그럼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예.
사장님 어디 계세요? 외국 나갔습니다.
아, 골프 치러 갔어요. 예.
사장님 어디 계세요? 무슨 회의 가셨습니다. 이러는데 항상 여기 오면 사장님이 여기 계시고 사장님 저기 회원권 좀 빌려주십시오.
맞아. 항상, 항상 서빙하죠.
그러면 그냥 빌려줘. 그래갖고 소문이 나서 소문이. 난 그래서 누가 뭘 한다 그러면 순댓국을 하십시오. 홍보대사 필요하세요? 제가 왜냐면 요새 일거리가 없거든. 이 코로나 때문에 일거리가 없으니까 홍보대사 뭐냐면 내가 말이 속도가 빠르니까. 자, 골라요. 자, 아, 이거 다 저거 다 말씀하시고 사장님 범죄 남자 몇 장, 여자 몇 개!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우리 저 엄영수 선배님이 얼마 전에 이제 미국 갔다 오셔가지고, 저 이제 아내 되실 분 만나고 오셔가지고, 자가격리를 한 14일 하셔가지고,
네.
아.
평상시보다도 말씀이 더 많으신 게 <laughs> 14일 동안 혼자 계셔가지고.
말을 못하고 집에 갇혀있다가 오늘 12시에 나왔어요. 12시에. 14일 동안 갇혀있으니까 사람이 감각이 떨어지더만.
어.
회를 보니까 14일 만에 보는 거야. 그냥 이렇게 순댓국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그러니까.
맛있게 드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냥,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선배님, 그러면 저희가 뭐 어쨌든 간에 저기 이제 그 순댓국집 와서 이제 여의도 이제 맛집, 숨은 맛집인데, 저희가 이제 숨은 맛집 이것도 이제 반응이 좋으면, 아, 가져가.
아, 끝이에요, 벌써?
그럼 이제 먹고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예.
네.
아,
이거 안 먹고 가면 손해니까.
예, 너무 맛있죠? 예.
진짜 맛있어.
저희가 이제, 일어나시죠?
치팅데이 때 한번 와야겠다.
선배님, 이제 그만 드시고. <laughs> 그만 드세요. 그만 드세요, 이제.
이거만 먹고.
아, 정리를 하자면 이제 그 여의도에 있는 그 순댓국집인데 여기 이제 화목 순댓국입니다. 그래서 뭐 여의도 이제 모르신 분은 거의 없고요. 방송 관계자들은 너무 잘 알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두 분 다 사실 좀 걱정했어요. 야, 밥 먹고 왔어. 아빠, 나 밥 안 먹어. 근데 두 분이 다 이렇게 이제 드실 정도로 해서 정말 담백한 사장님의 정말 경영 철학도 너무 좋습니다.
진짜.
또 드시는 거예요?
예, 아니, 말이 기니까.
그래서 진짜 맛있지?
아, 진짜 맛있다.
예. 아, 동희도 한번 맛평가를 한번 좀 해주세요. 예.
아니, 그냥 진짜 맛있어요. 이거 먹어봐야 알아. 이게 보는 걸로는 진짜 설명이 안 되는데 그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예. 그럼요, 그럼요.
여기는.
예. 아, 선배님도 뭐 마지막으로 이제 좀 맛평가를 좀.
아주 한번 먹으면 그 울림이 있는 뭔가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지는 어떤 참 사상과 어떤 우리 철학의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너무 깊었나요?
예. 예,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다.
예.
이걸로 간단히 평을 하겠습니다. 네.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근데 이렇게 청소를 다 하세요?
아니 그래도 아 역시 연예인들은 틀리구나. 또 아주 깨끗하구나. 이런 인상을 줘야지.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말이죠. 이제 여의도 이제 순댓국집 화목 순댓국으로 와봤습니다. 예. 그리구라 최고의 하면 최고의 한번 해주세요. 예. 자, 그리구라 최고의!
최고야!
<laughs>